오, 확장 맵을 사용할 수가 없네? 살펴보기. 꼼짝하질 않는다. 다른 길을 찾아보자. 아, 이거 지도도 없어? 여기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갈 수 있네. 길에 들어갈 수가 있네. 어이. 역시나 지도를 사용할 수 없군. 이 익숙한 멜로디들은 뭐지? 여기는 음산하네. 그럼 들어가야 되나? 어? 어. 차원 여행자 메피토? 닐프가드, 미드갈, 아제로스, 아레프가든, 설마 아니면 아크라시. 닐프가드는 그건데? 위치아에 <laughs> 나오는 그 닐프가드? 어? 왜곡된 차원의 틈에서. 난 급해. 언제 어디로 사라질지 몰라. 내 말에 대답해. 여긴 어디지? 모른다. <laughs> 다음에 보자고? 아, 알았어. 알려줄게, 알려줄게, 알려줄게. 알았어, 알았어. 아크라시아. 아, 이제 차원의 비밀에 다가갈 수 있겠어. 또 사라진다고? 안 사라졌네? 진짜? 저택 어딘가에서 차원 여행자 메피토를 만나기. 그럼 또 일로 가야 되나? 어? 아까 거긴데? 이건 나가는 거고. 아, 이놈을 또 어디서 찾냐. 음.
아니잖아. <laughs> 아, 이게 무슨 숨바꼭질도 아니고, 씨. 아, 그럼 그쪽으로 나가봐야 되나, 그러면? 처음에 나갔던데? 지금 왜곡된 길, 통로가 이거밖에 없잖아. 나가보자. 못 가네? 아이씨. <laughs> 똑같잖아. 이놈을 또 어디서 찾냐? 아, 여기, 와. 코앞에 있었네. 또 사라진다고? 아, 또 찾으러 다녀야 돼? 빰, 숨바꼭질도 아니고, 이게 진짜. 아, 여기네, 여기네, 여기. 아, 좀. 내가 예전에 아크라시아에 처음 왔을 때 거대한 차원 왜곡의 징조가 나타났었어. 그때가 언젠지 나도 몰라. 어쩌면 과거가 아닌 미래일지도 모르지. 그때 알았어. 아크라시아에 엄청난 차원의 힘이 잠들어 있다는 것을. 나는 그 힘을 조사해 차원을 이동하는 나의 능력을 통제하고 싶어. 아이, 짠데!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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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또 어디로 사라진 거야? 뚜루루두. 어디 있습니까? 메피토. 나와라, 메피토. 나와라, 나와라.
이거 누가 오래 안 걸린다 그랬어. 저놈 참는 것만 해도 시간 걸린다마는. 아유, 네. 그만 좀 사라져. 차원을 왜곡된 차원의 섬 저택조사. 시간이 흐르는 모래시계. 깨져버린 모래시계. 이거는 밖에 나가는 건가? 요게 깨져버린, 완전히 깨져버린 모래시계. 그리고 여기 지나가면은 흐르는 모래시계. 시간을 관찰하던 것으로 보인다. 수상한 석판 읽어보기. 수상한 석판? 수상한 석판? 석판이 어딨어, 수상한. 석판이... 수상한 석판이... 수상한 석판이... 아이... 수상한 석판. 수상한 석판이 어딨어?
아, 수상한 석판 읽어보기. 경고문. 차원을 연구하는 할은 기억하라. 우리가 꿈꾸는 이상향은 다른 차원을 불러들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차원을 뒤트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창조한 차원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진정한 큐브가 완성될 때까지 큐브를 유지하는 비전을 연구하고 큐브가 영속할 수 있도록 설계하라. 할 불이 어디나? 아, 차원을 연구하는 할은 기억하라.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할이 할이한테 쓰는 거야? 차원 여행자 메피토 만나기. 메피토가 또 어딨어? 모르지. 그럼 할이란 그 종족이 만들던 게 큐브라고 했는데 차원의 힘 큐브 그거야. 할족이 설계한 큐브. 이제 요거 퀘스트 완료하면은 선물을 주나 보구나. 할족이 설계한 큐브의 도전. 브론즈 상자 이상에서 큐브 비전 획득. 브론즈 상자? 브론즈 상자? 자, 이제 큐브를 상자를 얻고 브론즈 이상의 상자를 얻고 메피토로 만나러 갑시다. 너는 못 들어갔지? 아이고, 안 되네. 이게 노래가 지고의 섬이랑 비슷한 것 같다? 그 수상한 석판 있잖아. 내가 다시 한번 살펴보기 위해 다가갔는데 손을 대니까 내용이 바뀌었어. 그건 과거의 비석이었던 것 같아. 이곳 차원이 상당히 어그러졌군. 다시 가서 다시 확인해봐. 석판을 다시 확인을 해보라고?
수상한 석판 읽어보기. 남겨진 비밀. 모든 건 다 설계되었다. 할비브랜드예요. 메피토 어딨어, 메피토. 메피토. 얘 또 어디 갔어, 메피토. 아. 이게 지구의 성 안에서 나오는 배경음악이랑 비슷한데? 똑같나? 아, 왜 나는 그렇게 느껴지지? 지구의 섬. 야, 어디 갔어? 아, 이놈 찾는 것도 일이네, 진짜. 어? 찾는 것도 일이다, 찾는 것도 일이야. 다른 거보다 얘 찾는 데 시간 다 보낸다. 와. 아유, 이 구석이 짱 박혀있으니 보여지냐. 그 할이란 놈은 차원의 힘이 이미 통탈한 모양이군. 큐브 그 힘을 연구해봐야겠어. 차원 여행을 끝낼 수 있게 되면 꼭 너를 다시 찾아볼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지만 은혜는 꼭 갚. 그래, 선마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어? 왜곡된 차원의 섬, 섬마음 획득하였습니다.